가수 조권이 현아와의 케미스트리를 과시했다. 십육 일 오후 경기 고양시 킨텍스에서는 큐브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 들이 모두 참여하는 합동 콘서트 이천십팔 유나이티드 큐브원 이천십팔 유나이티드 큐브원 개최 기념 기자간담회가 열렸다. 행사에는 총 칠 팀 무려 서른세 명의 소속 가수들이 자리했다. 조권과 현아는 앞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서 한 식구로 지낸 오랜 친구 사이다. 이에 조권은 현아를 십오 년 정도 봤다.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다. 특히 이곳으로 올 때 현아 에게 많이 물어보면서 의지를 많이 했다. 고 말했다. 어, 이렇게 다른 곳에서 패밀리 무대에 함께 선다는 게 기대가 크다. 우리보다 부모님들이 감회가 더 새로울 것이라면서 이번 무대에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모든 끼를 펼칠 수 있는 무대를 준비했다. 라고 기대감을 전했다. 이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킨텍스 제일 전시관에서 는 큐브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이 모두 참여하는 합동 콘서트 이천십팔 유나이티드 큐브원 이천십팔 유엔아이 테드 큐브원가 열린다. 이번 콘서트에는 현아부터 조권, 비투비, 씨엘씨, 씨엘씨, 펜타곤, 유선호, 여자 아이들까지 총출동한다. 와이티엔 스타 지승훈 기자 제이아이더블유아이엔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제공는 큐브엔터테인먼트.